와, 이거 완전 바다뷰. 진짜 좋다. 로이드가 있네. 아, 프랑제리. 아, 사과빵. 켄싱턴 곰돌이다. 헉, 너무 귀엽다. 유주 하나 사줄까? 이따가. 모자도 팔고. 우와, 옷도 팔고. 이따 와봐야지. 아, 밀리밤 거구나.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인다. 야, 여기 런닝하기 짱 좋다. 여기 도로 있잖아.
그러네.
됐다. 우와.
아, 전자레인지가 있는 거네?
어? 그 호텔 리모컨이랑 똑같아.
하, 완전 바다뷰다.
엄마, 그 호텔 리모컨이야.
유주야, 바다 봐봐.
어, 코코이다.
키 하나밖에 없었어? 아니구나, 여기 있구나.
두 개. 배터리 없어. 빨리 찍어야 돼.
엄마.
여기 봐. 방이야.
우와.
좀,
어, 여기 내 침대 아니야?
화장실이 특이하게 여기 있네. 구석에. 좋아? 유주를 찾으러 갑니다. 코코몽 키즈월드. 지하에 있네. 해리포터인가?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게 뭐야? 엄마 왔어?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씻고 가. 야, 양말 일로 와.
신발 어딨어?
손 닦고 와야지.
왜? 왜 그래?
갈까? 여기. 어우, 잘 먹네, 미역국.
음.
자, 이게 메인이지, 이렇게.
뭐야?
이렇게 두 개. 황태해장.
곤드레밥이랑 황태해장국. 맛있어? 아이고.
아니에요.
너를 따라라.
나 있어요.
너를 따라라.
나 있어요.
가자.
빨리 찍으세요.
뱃놀이.
아빠가 잘 잡았다.
농가 맛집이네. 안녕.
야, 쟤 재봉투.
<laughs> 무슨 인위적인 표정.
아닌가? 나오려나?
맛있게 먹자.
잘 같구나. 분노의 그녀 함께 손을 잡으며 알려주지 모든 건 매지 모든 건 하나 마법 같은 소리 들려봐.
어?
햇살 가득한 날 바다에 누워와
여기 갈매기 봐봐. 유주야, 갈매기.
바다 한번 가보고 어디 갔나
아빠 보고 해야지.
분노에 불면
아빠 한번 봐봐.
함께 두 손을 잡아 햇살 가득한 날 분노에 불면 함께 두 손을 잡으며
가자. 먹으러.
햇살 가득한 날 분노에 불면 함께 두 손 함께
가봐. 앉아.
이거 다 태운 거 같아. 이거 두 개랑 테스트 라떼. 이거는?
나도. 어떤 거 두 개?
이거 salted caramel.
아, 휘낭시에? 이거 휘낭시, 이거 salted caramel 휘낭시에 두 개랑요. 그 다음에 테시티 라떼 하나랑 그거 두 개 주세요. 테시티 라떼.
18,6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햇살 가득한 날 분노에 불면
이렇게.
와, 몇 년 만에 왔지, 여기?
이리 와봐.
테스트 라떼.
아빠 한번 닦아줄게. 손으로 자꾸 먹어. 그러니까 책상 만지면 안 돼. 손 닦고서. 알았지? 저 하나 다 먹을 수 있겠어?
화이팅!
야, 지금 완전
화이팅 해봐.
화이팅!
그렇지. 눈을 왜 감고 먹는 거야?
맛있어서.
어때? 어?
맛있어.
맛있어?
약간 짜! 그런데
약간 짜? 이게 소금이야, 유주야.
엄마한테 줘 이제.
엄마, 이제 아빠 사진 보자. 아빠 혼자 찍은 거.
그래.
아빠 꽁땡이. 아빠가 좋아.
뭐 엉덩이 사진을 몇 장을 찍어놓은
아빠 꽁땡이. 아빠 꽁땡이.
라임 장난 아닌데 잘 찍었네. 나 이 사진 갖고 싶다.
뭐?
엄청 잘 찍었네.
봐봐.
이게 왜 마음에 드는지 말해봐.
다리 얄쌍해. 얄쌍해.
이번에 나 찍어줘. 엄마 아빠 둘이서.
그래.
내가 키워줄게.
엄마, 또 말캉말캉한 엄마.
일로 나가.
아빠.
아, 시끄럽네 저거. 만석 닭강정 사오고.
나 삐졌어.
아빠가 대신 유주 먹으라고 쌀국수랑 스프링롤이라고 해서 말랑말랑한 거 샐러드 같은 거 시켰어. 어때? 응? 어때? 응?
엄마 아빠 둘이서도 싫어.
엄마 아빠 둘 다 싫어?
아빠는 빼줘. 엄마가 그랬어. 아빠는 엄마가 그렇게 시켰어.
아빠도 엄마도.
아빠는 사랑해줘. 한 번만.
아니, 아빠가 내가 안 좋아하는 말 하고 엄마도 내가 안 좋아하는 말.
<laughs> 아직 안 풀렸어? <laughs>
조금 풀리긴 했는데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 그러면 내가 엄마
스트레스 조금 풀리긴 했는데.
됐어?
됐다.
아빠.
봐봐.
아, 깜짝이야.
<laughs> 이제 갔다. 피나는 귀신 같아, 눈에서? 응.
이쁘게.
너무 맛있겠다.
너무 예쁘다, 유주야, 그치?
타코라이스. 이거는
여기 있잖아.
후추는 따로 주셨.
책상에 왜 예쁘지?
돼지갈비롤. 어?
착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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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고.
여기 때문에 속초 다시 와야 되겠다.
표주 취해봐. 내 표주 해보라고. 엄마, 내 표주 해보라고.
<laughs> 진짜. 아이고.
이렇게 해보라고. 아빠 안녕. 안녕, 아빠.
유주야, 아빠.
뭐 밑에.
뭐야? 정미소 카페. 이거는 옥수수 커피지. 그리고 유주 옥수수 크럼 케이크. <laughs>